제3부대 개시 대장. 군사회의. 거기서
ふん。
뭐 군사회의 하는 건가?
う ん。
자, 빨리 해야 할 일을 하자 하면서.
やあ。
자, 무슨 요건이에요? 하면서 아리신의 얘기를 이제 전해주는 거겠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회의 시간 변경.
うん。
자, 그리고 하나 더. 아. 어?
ん？
자, 인질들을 다 밖으로 풀어주라는 그런 명령이 내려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ああ。
자, 그 담당 병사들한테 연락을 네가 해라 하면서.
はい。
역시 로란이 그냥 들어온 게 아니네. 그러니까 일부러 연기하는 것 같은데. 또 밤에 풀어주라고. 네. 아, 알핀이 보고 싶다. 알핀이. 알핀이 이제 안 나오겠지?
よし。
아무도 없군. 뭐지 이거?
ふん。
자, 에반의 방으로 가는 것 같은데 지금.
うん。
이 장소 그때가 기억나는군 하면서.
うん。
아, 소린이 시스템은, 아, 카류한테 나쁜 짓을 했구만 그러면서, 아, 미안한 짓을 했구만 카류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 보니까 역시 이게 배신자가 아니야.
おっと。
역시 열쇠가 걸려져 있군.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의 출연이다. 뭐지 이거?
열쇠 모양으로 변하는 건가 얘가? 맞네. 여기 왜 온 거지? 그 펜던트가 여기 있는 건가? 에반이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아, 그 열쇠벌레 걔 이제 어디 가버렸대요. <laughs> 이 세계는 참 편리하군 그러면서. 아, 맞네. 그 펜던트가 여기 있네. 에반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온 거네 여기. 자, 배 준비가 끝나고, 배 준비가 끝날 때네. 자, 이번에는 배로 여행인가 하면서.
ああ。
아, 시라자칸 가기 전에 그 회상이네 이거. 그 나중에도 시라자칸 약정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나중 일도 생각을 해놔야지 뭐 그러면서. 아, 적대국 고로네일 왕국. 그래, 사실상 적대국인 고로네일 왕국.
음.
그렇지. 거기 문지기 병사들이 항상 지키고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요.
응.
자, 왕가에 그런 게 그 비밀스러운 그 통로가 있나봐요. 그걸 사용하면은 저 몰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아, 그런 게 있어? 이럴 수가. 자, 그게 있으면은 어떻게 되든 되는 거 아니야?
어.
맞네. 그 펜던트가 있어야 되네 보니까. 그 펜던트가 없으면 안 된대요. 그렇지.
うん。
아, 그렇게 중요한 거라면은 추다인도 그걸 찾고 있겠지. 아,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내가 받을 예정이었는데 지금 여기 없다는 건가?
おい。
그럼 어디 있는 거야 그거는?
응.
고로네일 성 내 방에서 이어지는 그런 비밀 통로가 있어. 그 안에 있어. 하면서. 아, 혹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 걸 대비해서
ほ
그런 비밀 통로를 만들어놨다.
う。いや。
아, 추다인이 그걸 찾고 있을 텐데, 그건 아무도 모른다 하면서, 에반이. 아. 자, 작은 스위치를 누르면은 그 숨겨진 방이 나올 거야 하면서.
うーん。
숨겨진 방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은 고로넬 왕국에 들어갈 필요가 있겠는데, 고로넬 성이 있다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네 하면서.
うん。
그렇네. 맞네. 이래서 로란이 뭐 이런 거구나. 이것 때문에. 저 동상에 있는 것 같아요. 이 동상 여기 작은 스위치가 있다고.
よし。
이거군. 와. 이런 식으로 돼 있었구나. 자, 여기로 들어가서 그 펜던트를 찾고,
うん。ん？
이건가? 아, 장비품. 오, 와, 에반의 검. 와, 씨. 아, 이거다. 하면서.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것 때문에 온 거구나. 추다이는 빨간색으로 했는데 빨간색이 아니네요, 근데.
ふん。
역시. 처음부터 날 믿지 않고 있었군. 날 이용해서 이 장소를. 거기서 뭐 하고 있어?
ちょっと探し物をな。
미행을 붙인 거네요, 로우랑한테.
やはり狙いは王家の紋章だったか。
아, 왕가의 문장이라고 하는구나, 저거. 왕가의 문장.
いやはや、こんなところに隠し部屋があったとはな。いくら探しても見つからんわけだ。しかし残念だよ、ローラン。少しは見込みがあると思ったのだが、私を騙していたとは。
날 속이고 있었 줄은. 그래.
うん。計略は戦争の立派な戦術だ。騙したとは人聞きが悪い。
<laughs> 자, 계략은 전쟁의 훌륭한 전술이다. <laughs> 속인 거 아니야. 그래서
だが、念のため貴様を泳がせておいて正解だった。
자, 만인을 위해서 자, 너한테 뭐 이렇게 해놓은 거를 뭐 잘했다 하면서
さあ、おとなしく紋章をこちらに渡せ。
자, 문장을 내놔.
こいつはもともとうちの王様のものなんでな。お前に渡すわけにはいかない。
그렇지. 이거 원래 우리 왕 거니까 너한테 줄 순 없어.
ただし、エスタバニアと平和的に同盟を結ぶのであれば、王家の紋章をお前にくれてやる。
아, 에스타바니아와 평화적인 동맹을 하면은 이걸 너한테 주지.
エヴァンと同盟を結べだと？バカバカしい。この状況でよくそんなことが言えたものだな。
交渉決裂か。
뭐 교섭 결렬.
だが、気が変わったらいつでも言ってくれ。
자, 마음이 바뀌면은 언제든지 말해. <laughs>
敵に密偵を送り込み、その上で取引を持ちかける。若輩者のエヴァンがこのような機転を利かせてくるとは驚きだ。
長年仕えている王を毒殺するほどの器量は持っていないがな。
ふん。私は理想の実現のためなら手段を選ばぬと決めたのだ。
와, 독살 얘기를 하니까 이제 <laughs> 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 <laughs>
この手を汚すことに迷いなどみじんもない。
그래, 너 잘났다 이놈아.
そこまでして追い求める理想とは何だ。
네가 추구하는 이상 도대체 뭔데?
我々マウ族は長年にわたりニャウ族により虐げられてきたのだ。
그러니까 억압을 받았다. 야오족한테.
ずっと夢見てきたのだ。奴らを我らが前にひれ伏させることを。
그래, 그래, 그래.
仕返しか。
복수군.
何とでも言うがいい。私は勝者だ。
난 승자다.
王となりゴロネールに新たな秩序を作り出すのだ。
マーウ族が虐げられていたって言うんなら、なぜお前はラウゼ王の側近になれたんだ。
ふん。ラウゼ王は私の存在を使ってマウ族を操ろうとしていたのだ。私を使えばマウ族が動かしやすかったのだろ
本当にそうかな。
う。うん。
어?
うん。いつまでこいつを喋らせておくのです。
어?
逃げられる前に殺しましょう。
うん、そうだな。全員かかれ。
なるほど、そういうことか。すべて読めたよ、この国の状況が。
자, 아까 마장기 아까. 자, 도망가야겠죠, 그러면? 아, 자, 이제 아이츠, 그러니까 그 녀석을 잊을 뻔했구만 했는데, 이제 카류겠죠, 그게. 그럼 카류겠지?
うん。
자, 싸우는 거 보네. 그렇지, 카류를 구출해라. 오른쪽에 뜨네요. 지하실에 있는 카류를 구출해라고. 아니야, 얘들아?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맞으면서 싸워. 가다가 귀찮아. 가다가 귀찮으니까. 요거 아이템도 있잖아. 이거. 이거 두 개밖에 없니, 왜 이거? 아니야, 얘들아, 나왔어. 야, 왜 맞아, 이거?
頼りにしてるぞ。
후.
頼んだぞ。おい。
자, 죽은 척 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이놈아. <laughs>
さて、ここはこいつの出番だな。うまくやってくれよ。
なんだなんだなんだ。おい。
이 살인자! <laughs>
お。うん。ああ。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그 나중에 설명해줄게.
おい。
자, 케로케로 캔디. 개굴개굴 캔디를 카류한테 줬다. 카류야 빨리 이거 빨리 먹으라고. 그러면 이제 개구리가 되겠죠? 개굴개굴이니까. 그렇지. <laughs> 개굴개굴.
よし。
자, 10분 정도는, 10분 정도 있으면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 아, 야, 얘도 이렇게 탈출하는 거구나. 여기 없습니다.
チェ。
이놈 로란.
ね
세실리우스. 자, 이제 좀 이렇게 진짜 그거를 좀 애들한테 말해줘. 알고 있었네, 애들은. 알고 있었군요, 에바님.
うん。
그렇지. 아무한테도 안 들키기 위해서 혼자 그냥 한 거다. 그 로보의 남자는 얘네. 세실리우스네.
あ？
무슨 말 하는 거야? 자, 적을 속이기 위해서는 먼저 아군부터 속여라. 자작극.
はあ？
ええ。
아, 저런 게 있었구나. 저걸 이용한 거구나. 그래서. 아, 이게 이제 그 여왕의, 호미디어스 여왕이 썼던 그 여왕의 눈이랑 비슷한 뭐 그런 거. 아, 고로네일 왕국에서 이거 보낸 거구나, 이걸. 감시하고 있었구나. 아, 제일 먼저 얘한테 말했구나. 로라한테. 아, 그래서 이제 배신하는 것처럼 연기를 한 거구나. 아, 이게 들키는 것도 계획대로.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세실리우스도 동의를 안 해준 거였구나.
はい。
그리고 겉에 니도 봤기 때문에. <laughs> 그렇지. 로브의 정체는 납니다. 그러면서.
ああ？
<laughs> 날 속인 거야? 날 속이고 이용한 거야? 그러면서. 그렇게 되는군요. <laughs> 자, 하지만 당신도 로라는 믿고 있었죠. 알고 있습니다. 으! <laughs> 샤티 왜 그래, 눈. 샤티 왜 그래?
ねえ。
よし。
그럼 내가 설명하지.
ああ。
로란. 그래, 배신할 리가 없다니까. 그래.
ああ。
ううん。
걱정해서 로란 무사하게 돌아와서 다행이야.
おい。
세실리한테 이 얘기 들었어. 그래. <laughs> 나도 하고 싶었는데 그러면서. <laughs>
いや。
나 미안해. 너희들 속여서 미안해. 완전 속았어. 그러면서. <laughs> 어? 아, 용서 못해! 그러면서 <laughs> 샤티가. 자, 속였지만 다 모두 널 믿고 있었어.
あの。
자, 건네드린 그 도구는 제 역할 했습니까?
ああ。
하면서.
자, 그리고 에반, 이걸 받아.
え？
이거는 왕가의 문장. 그게 있으면은 그래. 왕가의 그 숨겨진 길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고로네일에 들어갈 수 있어. 추다인도 그걸 찾고 있었거든. 추다인과 거래하기 위한 최대 무기. 고마워 로란. 네 덕분에 고로네일 갈 수 있게 됐어.
エヴァンはいよいよ中団員の治めるゴロネールとの同盟締結に挑む。複雑な胸中だが、今こそ母国と向かい合わなければならない。
아, 되게 좀 상황 이상하네.
二の国の統一、そして世界平和を実現させるために。
니노쿠니의 통일. 이렇게 끝난 거야? 아, 이번 장은 이렇게 끝난 거야? 되게 빨리 끝나네, 이번 장은.
中団員と父上は結局憎み合ってたのかな。
長く一緒にいても距離が縮まらないことだってあるんだ。二人を取り巻く状況がそれを許さなかった。
父上は中団員を種族の違いで憎んだり虐げたりなんかしないと思うんだけど。なのになぜ中団員は
恐れていたんじゃないかな。
무서워서 그랬다.
恐れてる？
뭐가?
自分を認めてくれる偉大な存在がもし自分のことに見向きもしなくなったらって。本当に好きな人に嫌われることは怖いものだろう。まあ詳しいことは僕にもわからないよ。
설마 얘가 왕인가? 얘가 그 에반 아버님인가 얘가?
そうだね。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 남자애가 에반의 아버님.